안녕하세요. 20년 동안 영어 사교육을 종사한 세라 선생님입니다. 오늘 제가 들려드릴 교육 이야기는 너무 친절하면 안 돼요 입니다. 남에게 친절하게 대하면 좋지, 항상 친절하면 안 돼요. 어, 그건 왜지? 그럼 스트레스를 받잖아요. 그러니 늘 친절해서는 안 돼요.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열망에 친절에 대한 강박증을 갖고 있느라 지병까지 얻은 나는 갑자기 머리를 뭔가에 얻어맞은 듯한 기분이 들었다. 이 아이의 지혜로움에 감탄했기 때문이다. 이 아이 만나러 가기 전 오늘은 이 아이가 내게 무슨 말을 할까 기대가 된다. 그리고 만나고 온 날은 집에 돌아가는 내내 했던 얘기를 곱씹어 본다. 몹시 소중한 뭔가를 그에게 받은 것 같기 때문이다. 지혜롭고 깊이가 있는 소년에게서 난 매일매일 인생을 배우고 있다. 난 가르칠 때 몇 번 내 생각을 뛰어넘는 제자들을 만났다. 평생 3번 정도였던 것 같은데 항상 놀래며 감동받은 기억이 난다. 내 수준을 뛰어넘는 훌륭한 제자들을 보며 내가 줄 게 적어서 많이 안타까웠다. 아이들을 보면 인류에 대한 희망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. 세상을 바꾸는 다음 세대.